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4일 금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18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요 근래 본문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사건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본문에서 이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에 여러 민족들이 들어오면서 혼합 정책을 쓴 거죠. 그리고 그들이 자신들의 신들을 가지고 온, 그래서 민족만 섞인 것이 아니라 이런 종교도 혼합되어져서 섬기게 된 상황을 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오직 여호와만 섬기는 것이다 라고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북이스라엘이 멸망된 상태고요. 잠시 이제 남쪽 유다로 내려왔어요. 남쪽 유다는 어디까지 살펴보았냐면 아주 우상심해가 극심했던 아하스라는 왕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됐는데 이 히스기야는 아주 훌륭한 왕인 거예요. 1절 말씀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직까지 그 멸망당하지는 않았어요. 그 상태입니다. 조금 거슬러 온 거죠. 아직 멸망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됐어요. 히스기야는 25살에 왕이 됐고 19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3절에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참 오랜만에 들어보는 이야기 아닙니까? 지금까지 역대 왕들이 어쨌든 간에 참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이렇게 지냈는데 오늘 이 히스기야는 여호와 앞에 정직하게 행하여 다윗과 같이 행하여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히스기야는 이 남유다의 왕들 중에서 다윗을 제외하고 다윗, 솔로몬, 히스기야 이 정도가 아마 유명한 사람일 텐데 그렇게 많은 일들을 했던 사람입니다. 국제 정치적으로 볼 때 이 북이스라엘이 멸망되는 것들을 본 이 사람이 또 히스기야거든요. 제가 전에 설교 시간에 얘기했는데 히스기야 하면 딱 떠오르는 선지자가 두 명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누굽니까? 예, 이사야와 미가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는 히스기야 왕 때 이사야 선지자와 미가 선지자가 함께 활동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히스기야는요, 왕이 된 후에 지금까지 없애지 못했던 산당, 제사 지내는 곳이죠. 산당들을 다 없앴고요. 아세라상도 없앴고요. 심지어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 있지 않습니까? 광야에서 불뱀에 물렸던 사람들을 치료했던 그 놋뱀까지도 다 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놋뱀이 그때까지 있었던 거예요. 당연하죠. 왜냐면 뭐 굳이 그걸 누가 부시려고 하겠습니까? 그렇게 신령한 물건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그 놋뱀조차도 우상처럼 섬기게 되니까 히스기야가 이 놋뱀을 없애게 됩니다. 그 놋뱀의 이름을 뭐라고 불렀었냐면 누후스단이라고 부른다고 했는데, 이 누후스단은 청동으로 만든 것이란 뜻이에요. 그 놋뱀인 거죠. 놋으로 만든 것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누후스단이라고 하는 이 모세의 놋뱀까지도 다 깨트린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도 우상처럼 섬기고 있었기 때문이죠. 우리 교단에 십자가를 그 강단 전면에 세우지 않는 이유도 동일한 이유입니다. 그 십자가가 우상이 될 것을 염려하여 그렇게 그 초기에 이렇게 그 십자가를 걸지 않기로, 십자가를 본당에 세우지 않기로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뭐 본당에 십자가가 있는 교회는 이단이냐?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 교단은 그런 의미로 십자가가 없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이 히스기야는 어떻게 하나님을 따랐냐면 5절에 보면요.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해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보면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와 연합하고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계명들을 지켰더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히스기야의 신앙의 핵심은 뭐냐면 의지하고 연합하고 지키는 겁니다. 저는 이 신앙의, 히스기야 신앙의 모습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연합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이게 신앙인으로 살아야 할 자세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들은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연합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지, 아니면 우리의 계획, 우리의 뜻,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는지, 이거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저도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면서 나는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연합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있는가 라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교회를 이끌어가는데 내 힘으로 잘해봐야지, 성도들을 변화시키는데 내 능력으로 해봐야지, 이렇게 하는 건 정말 성공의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여 교회를 그리고 성도들을 이끌어가고 하나님과 연합하여 매일매일을 살아가고 말씀을 지키는 삶을 구할 때 진짜 하나님의 부흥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히스기야는요, 북쪽에서는 지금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그 와중에 7절 이하에 보면요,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나라의 영토를 확장했고 이 앗수르 왕을 섬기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요, 북이스라엘이 멸망된 이야기를 하는데요. 10절에 보십시오. 3년 후에 그 성읍이 함락되니, 사마리아죠. 곧 히스기야 왕 제6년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제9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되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등등등 우리가 앞에 살펴봤던 여러 사람들을 데리고 오고 분산하고 이런 내용들을 쭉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멸망했던 이유를 딱 꼬집어서 12절에 이야기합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그리고 명령을, 말씀을 듣지 않았던 이스라엘은 패망했지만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연합하며 그 말씀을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패망의 원인, 그리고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이유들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북이스라엘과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히스기야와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오늘 성경이 이걸 우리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너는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연합하며 말씀을 지키며 살고 있니? 히스기야처럼. 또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처럼 말씀을 따르지 않고 계명을 따르지 않고 우상을 섬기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니니? 하고 우리에게 물어보고 있다는 겁니다. 대답은 우리가 해야 합니다. 신앙으로 살아가야 할지 불신앙으로 살아가야 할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연합하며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야 할지, 어떤 것이 형통의 비밀인지 여러분 말씀에 나와 있으니까 그 말씀대로 여호와를 의지하고 연합하고 그리고 명령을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 이후에 이 나오는 이야기들은 좀 안타까운 이야기이긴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북이스라엘을 점령한 앗수르가 남유다를 공격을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당연히 하겠죠. 왜냐하면 더 영토를 확장시켜야 하니까요. 그렇게 히스기야가 있을 때 앗수르가 침공해 옵니다. 침공해 와서 여러 이 성읍들을 점령하려고 할 때 히스기야는 어떤 선택을 하냐면 종이 되겠다고 이야기를 해요. 화친을 맺자고 이야기를 하고 조공을 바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이 앗수르의 왕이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정해서 히스기야한테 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가 지금으로 따지자면 정확히 얼마냐라고 물어본다면 계산을 해야 되겠지만 그 계산이 중요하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어쨌든 히스기야는 이게 없었어요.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조치를 하느냐? 16절에요. 15절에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내어 주었고 또 그때에 유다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 문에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성전에 있었던 모든 금, 왕궁에 있었던 모든 금, 하다못해 기둥에 입힌 금까지 다 탈탈 털어서 뭐 했다는 거예요? 앗수르 왕에게 줬다라는 겁니다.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앗수르와 대항하여 히스기야가 싸우려고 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제가 아쉬웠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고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그렇게 종교개혁을 했던 이 히스기야가 자신의 눈앞에 있는 이 앗수르 아주 강력한 이 적 앞에서는 하나님께 묻거나 하나님과 싸움을 하나님을 의지하여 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자기의 생각과 방법대로 그 앗수르를 돌려보내는 이런 일들을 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걸로 끝일까요? 과연 앗수르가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만 받고 다시는 침공해오지 않는 평화가 이루어지는 일이 이루어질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우리가 이런 일들을 참 많이 당해요. 되게 두려운 일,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막아보자는 거죠. 일단 이 위기만 넘겨보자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정말 온전한 해결 방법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임시 방편일 뿐입니다. 여러분 이제 앞으로 계속 묵상해 보시겠지만 앗수르는 또 쳐들어와요. 또 쳐들어와서 또 공격하고 또 히스기야를 어렵게 하고 이 유다를 어렵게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내가 내 생각에 내 판단을 따라서 요거 좀 잠시 막아보자, 요걸 이렇게 하면 되겠지 라고 하는 건 진정한 해결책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진정한 해결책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과 여전히 연합하고 의지하고 말씀을 지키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아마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을 거예요. 목사님, 그러면 히스기야는 의지하고 연합하고 말씀을 지켰다면서요. 근데 왜 이때는 그렇게 하지 않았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예, 저도 그게 궁금합니다. 그러니까요, 이 신앙생활이 단 한순간도 하나님을 놓치고 살면 틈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렇게 선하다고 칭찬받았던 히스기야조차도 앗수르가 밀려오는 이 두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자신의 생각을 먼저 나타낸 이런 모습을 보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히스기야를 탓하자는 게 아닙니다. 히스기야의 모습 속에서 히스기야와 같이 똑같은 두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내 생각과 내 판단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겠다. 그러기 위해서 매일같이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과 연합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러한 삶을 연습하고 또한 살아야겠다라는 것을 묵상하게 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면서 나는 얼만큼 하나님을 의지하고 연합하고 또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 생각대로 교회를 이끌어가고 내 생각대로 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응답받고 그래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제가 언제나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이 일을 위해서 날마다 훈련하고 연습하고 살아가는 것, 저는 그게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저 여러분 모두 매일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연합하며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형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히스기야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연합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삶을 살았던 그 모습을 기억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앗수르라고 하는 두려운 적이 왔을 때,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이 왔을 때 하나님을 먼저 보지 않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신의 판단대로 했던 히스기야의 안타까운 모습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해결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해결책이 되리라고 믿었던 히스기야의 모습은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또 우리들의 모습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 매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연합하며 말씀을 지키는 삶을 연습하고 훈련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